네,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다섯 번째 주일로 맞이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5월 첫 주일이라서 어린이 주일이기도 합니다. 이맘때면 여전도회에서 새땅 새싹 우리 유초등부 아이들 정말 마음으로 정성껏 그렇게 선물을 해주셨는데 올해도 잊지 않고 정말 작지만 그러나 큰 선물 마련해서 직접 또 전달까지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여정도 회장님 이하 모든 성도님들, 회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어느 자식이든 부모 마음을 다 알 수 있을까요? 자식이 커서 시집장가가고 자기 자녀를 낳고 그러면서 부모의 마음을 조금씩 알아간다고 합니다. 그런데요, 자식인 이상 부모 마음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자기 자신이 죽을 때야 그때 아, 우리 부모가 나를 남겨두고 가시면서 이런 마음이셨구나 하는 것을 그때 깨닫는다는 것입니다. 결국 부모의 마음을 다 아는 자식이 없다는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을 다 알 수 있을까요? 자식이 부모 마음을 그렇게 다 알지 못하는 것, 그것과는 비교가 되지 않겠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다 알 수 있을까요? 우리 하나님 모릅니다. 이게 오히려 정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분의 말씀으로, 다시 말해서 성경 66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하나님 되심을 우리 사람들에게 가르쳐 주신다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에서 성경을 읽어가는 이 귀한 우리의 삶의 자세가 얼마나 복되고 귀한지 모릅니다. 창세기도 벌써 20장까지 읽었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주간부터 21장에서 25장까지 한 주간 그 말씀으로 그렇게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군가가 저에게 왜 구약 성경, 특별히 오늘 이 창세기를 읽는가 그렇게 물어봤을 때 저는 한마디로 이렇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라고요. 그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 속에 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서 경험하는 그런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말씀 중에 우리를 찾아오시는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저는 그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여러 가지 사건들과 여러 가지 환경들도 있지만은 그 창세기에 나오는 하나님의 이름, 그 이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 한번 간략하게 남아 살펴보고자 합니다. 창세기 1장 1절 여러분 잘 아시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예. 우리가 그 말씀을 읽으면서 아, 하나님, 그때 그 하나님은 엘로힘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그 하나님은 아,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구나. 그렇게 말씀으로 세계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그 말씀 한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접하면서 읽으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경험한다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2장 4절부터 나오는 하나님은 또 이렇게 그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창세기 2장 7절 말씀이죠. 3장 9절에도 보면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여호와 하나님. 그 다음에 창세기 3장 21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느니라. 예. 그 하나님의 한 행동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아, 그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어떤 분이시지 경험하게 된단 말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그리고 우리의 허물과 실수 가운데서 우리를 찾아주시는 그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죄를 가려주시기 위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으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 결국 아, 여호와 야훼라는 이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의 구원을 계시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구나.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이 여호와라는 이름이 결국에는 예수 그 이름으로 그렇게 신약의 마태복음 1장 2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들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실 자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우리의 구원의 이름입니다. 오늘 창세기 2장 3장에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 그렇게 우리에게 경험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세주 되시고 우리의 주님 되신 그 하나님으로 연결되어서 오늘 우리에게 오신 사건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으면서 창세기 14장에 가보면요, 엘 엘리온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그런 이름도 우리가 보고요. 그 다음에 엘로이 하나님, 우리를 살피시는 하나님. 하갈이 광야에 쫓겨갔을 때, 도망갔을 때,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지요. 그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합니까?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 엘로이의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바로 우리는 하나님이라고 오늘 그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오늘 내가 경험하는 하나님으로 그렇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적용하고 그렇게 경험한다 말입니다. 하갈에게 나타나셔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게 하셨다면 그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도 나타나셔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힘들고 지치고 고통스럽고 어려울 때에 나는 너를 살피시는 하나님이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그런 하나님, 그래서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서 우리를 보살피시고 우리를 케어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살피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저는 오늘 창세기 17장 1절부터 8절까지 본문으로 삼았습니다. 제목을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하나님께서 바로 그분 자신을 그분의 이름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 장면입니다. 나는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전능한 하나님이라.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은 엘 샤다이, 이렇게 우리가 부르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다른 여러 가지 하나님의 이름 제가 미리 지금 말씀을 드리지만은 엘 샤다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하신 그 하나님의 이름이 오늘 우리의 경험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의 그런 간증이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 어느 때 우리에게 이 엘샤다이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 앞에 계실까요? 여기서 전능하다는 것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엘로힘, 그런 창조주의 개념으로 전능함은 아닙니다. 오늘 여기서 전능함이라는 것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시는 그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포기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고 벽에 부딪히고 그래서 주저앉고 싶을 때 그때 부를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이름이라고요? 엘샤다이 하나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고 하신 그 하나님이 바로 내 하나님이니 이제 나는 내가 무력하고 절망스럽고 포기하고 지치고 쓰러질 때 우리가 부를 이름 엘샤다이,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래서 창세기 17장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아브라함이 그때 나이 99세라 그랬죠. 그 99세 되고 사라가 이제 90세인데, 그때는 89세네요. 이삭을 얻었을 때가 아브라함 100세고 사라가 90세니까요. 어쨌건 그 연로한 몸, 이미 경수가 다 끊어진 줄을 사라 자신도 알고 있었다 그러죠. 그런 몸에서 어떻게 그들이 자식을 얻을 수 있을까요? 이거는 오늘날로 말하면 상식적으로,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경험적으로 nothing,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내가 한 100세쯤 돼서 아들을 낳을 수 있을 거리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 그 아브라함에게 이미 25년 전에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그때 약속하신 그 언약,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리고 그 민족들이 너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도록 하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25년 지난 이제 아브라함 99세 때 이루시는 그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으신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라고요? 엘샤다이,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아브라함이 다 포기하고 아브라함이 기다리다 기다리다 지쳐서, 그리고 인간적인 실수도 했죠. 이스마엘을 낳았거든요. 그 사래의 몸종 하갈을 통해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분의 언약을, 아브라함과 함께 맺은 그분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오늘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이시니까. 우리는 불가능하다고 여길지라도 하나님은 전능한 하나님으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나폴레옹을 여러분 모르는 분은 없으시겠죠. 나폴레옹이 남긴 유명한 말, 우리 전해져 내려오는 말이 있죠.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그죠? 예. 나폴레옹이 나름대로 그렇게 열심히 산 사람인 것을 우리가 누구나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참 하나님 앞에 외람된 말이고 건방진 말이고 불순한 말이죠. 내 사전에 불가능이 없다. 다시 말해서 자기가 전능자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 앞에 교만의 극치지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그렇게 고백한 사람이 또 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예, 불가능은 없다라고 그렇게 선언합니다. 그런데 전제가 분명히 다르죠. 나폴레옹은 내 사전, 자기가 주인이었습니다. 자기가 전능자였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다면 내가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 내가 능치 못할 것이 없다. 내게 불가능이 없다라고 선언하는 그 장면입니다. 다시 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도 바울이 즐겨 썼던 관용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는 그 선언이 바로 오늘 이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하는 우리의 간증이요 고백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에게 다시 한번 언약을 기억하게 하세요. 그게 바로 오늘 읽은 7절과 8절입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땅을 주어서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언약을 가만히 살펴보면 두 가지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후손에 대한 그런 축복입니다. 그리고 그 후손이 대대로 살아갈 바로 땅에 대한 축복입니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죠. 우리에게 그런 후손과 그런 땅이 있는 그런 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복이 되고 축복인지를 모릅니다. 어쨌든 아브라함은 그렇게 받은 언약이 정말 도저히 이제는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마음을 접고 주저앉은 바로 그때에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아 정신 차려라. 내가 하나님이잖니? 나는 엘샤다이야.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야. 라고 그렇게 오늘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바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요, 그 후로 어떻게 되었죠? 아브라함으로 그렇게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사래도 사라로 바뀌었죠. 아브라함이라는 말은 고귀한 자, 높은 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아버지 데라가 아브라함을 그렇게 정말 잘 살 것을 기대하면서 지어준 이름이었겠죠. 그러나 그 이름이 이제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엘샤다이 하나님께서 어떻게 바꿔주십니까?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십니다. 이 아브라함이라는 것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 열국의 아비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는 너 하나 똑똑하고 너 하나 잘 살면 되었지 하는 그런 개인적인 그런 부모의 바람을 담은 그 이름 아브람에서 아브라함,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를 통해서 이 땅을 축복하시고 구원의 백성을 세워주겠다는 그런 언약의 백성으로 그렇게 확증하는 그 이름 아브라함이 되었다는 사실. 누구를 만나고요? 누구를 만나고요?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을 만나고부터 그의 삶과 그의 인생이 그렇게 실제적으로 현실적으로 바뀌고, 그래서 잉태가 되고 이삭을 얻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오늘 우리 말씀 속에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하고 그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제 우리가 전능한 하나님을 정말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한다면 이제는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모든 생각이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제대로 걸어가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전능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여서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오뚜기처럼 일어나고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을 덧입어서 축복의 통로가 되는 그러한 마음의 결단과 기도가 있는 사람, 바로 그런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 완전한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 모든 권속들이 가정마다 이러한 엘샤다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 각 한 사람 한 사람의 하나님이요, 우리 각 가정의 하나님이요, 또한 우리 기업의 하나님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축복을 누린 사람을 저는 신약에서 한 사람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삭개오라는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19장에 가보면 삭개오가 있죠. 여리고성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 삭개오는 세리장이고 또 부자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직업이 세리장인 거라 사람들한테 손가락질 당하고, 왜냐하면 자기 동족의 그런 어떤 그 세금을 과도하게 또 수탈하는 의미로 그렇게 거둬서 로마에 바치는, 그리고 자기가 또 자기도 삶을 살아야 되니까 착복해서 부자가 된, 그러니 평판이 좋을 리가 없죠. 아니나 다를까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그의 집으로 들어가는 걸 보면서 죄인의 집에 들어간다고 그렇게 수군거렸다는 말씀도 누가복음 19장에 있더라고요. 어찌됐든 그 삭개오에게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리가 들렸고, 그는 예수님이 보고 싶어서 돌 무화과 나무로 올라갑니다. 예수님도요, 신기하게 바로 그 삭개오를 만나고자 그 마을에 들어오는 것처럼 성큼성큼 그 삭개오에게 다가갑니다. 그 나무 위에 높이 앉아있는 삭개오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내가 오늘 밤 너희 집에 유하여야 되겠다. 삭개오의 집에서 그렇게 오늘 같이 지내겠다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그 순간 삭개오는 오늘 이 아브라함이 경험한 그 하나님의 표현대로 한다면 엘샤다이 하나님을 그렇게 만난 줄로 저는 믿습니다. 왜냐하고요? 삭개오가 그렇게 예수님을 자기 집에 영접하고 난 뒤에 바뀌었거든요. 바뀌었거든요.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집에 들어가자마자 서서 거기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가진 재산의 반을 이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겠습니다. 어떻게 삭개오가 그런 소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에게 다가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엘샤다이 하나님으로 삭개오를 만나는 그 순간 삭개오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내 재산의 절반을 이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겠습니다. 또 한 가지 있어요. 내가 지금까지 다른 사람을 토색하여 속여 빼앗은 걸 말하는 겁니다. 토색했다는 것은. 그런 것이 있으면 내가 이제는 네 배로 다시 갚겠습니다. 그런 말을 삭개오 입에서 하는 겁니다. 삭개오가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예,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해서 전능하신 그 하나님이 그에게 임했을 때 그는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었고, 저는 그 이후로 그렇게 삭개오는 살았다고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확정해 주셨어요. 그 삭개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도다. 이제부터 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그렇게 불려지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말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죄인으로서 고개를 들지 못하고 그렇게 살고 있던 그 삭개오에게 다가왔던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오늘 주제로 말씀드린다면 엘샤다이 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삶이 그렇게 변화됐다는 사실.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오늘 이 예배 중에, 이 말씀 중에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는 놀라운 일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됩니다. 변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거친 파도가 잠잠해지는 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소경 바디매오가 눈을 떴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이 임했을 때에 우리는 이렇게 일어나는 역사가, 회복되는 역사가, 변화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래서 우리의 신분이 바뀐 사람들입니다. 죄인에서 의인으로. 그리고 우리의 삶의 기준도 바뀐 사람입니다. 세상 기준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과 목적도 바뀌었습니다. 예. 마귀의 졸개 지옥 백성에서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드리는 우리의 삶의 방향이 그렇게 바뀌어진 오늘 우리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사시면서 엘샤다이, 이 하나님의 이름 꼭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분의 그 전능하신 하나님 되심이 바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그대로 적용되고 펼쳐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홀로 받으시는 이번 한 주 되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선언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엘샤다이, 전능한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우리가 남은 여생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아브라함이 만나고 삭개오가 만났던 것처럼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잡혀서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믿음의 백성들, 우리 트리니티 한인교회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